인문학으로 직장인의 고민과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인문학이 여러분의 출근길을 가볍게 만들어 드립니다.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사 화 누군가에게 열등감을 느낄 때.
안녕하세요. 저는 어찌어찌 하다 보니 인문학에 관심을 갖게 된 어쩌다 철학자 이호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언제나 자유를 갈망하는 어설픈 자유인 장춘수입니다.
예, 자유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주제가 열등감입니다.
네.
그래서 누군가에게 열등감을 느낄 때인데요. 자유인님은 평소에 열등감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저는 열등감을 생각해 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살면서.
네. 아, 그쵸.
근데 좀 더 생각을 <laughs> 해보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열등감이랑 같은 얘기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누군가를 좀 부러워했었던 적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뭐 약간 다르진 않죠, 그죠? 예.
그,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누군가에게 항상 타인의 시선을 의식할 때도 많고 누군가의 생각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걸 좀 미루거나 하지 않거나 하는 경우도 많은데 그런 거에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자유로워 보이는 사람을 좀 부러워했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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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닉네임이 자유인이시군요, 그죠?
그렇죠.
네. 저희 청취자분들께서는 우리 그 자유인님의 비디오를 못 보셔서 그럴 텐데 외모를 딱 보시면 아, 저 친구는 평소에 열등감을 느낄 외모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좀, 어, 좀 기분이 좋으신가요?
웬일입니까? 이렇게 칭찬을 다 해주시고.
그죠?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어, 어쨌든 좀 부러워, 뭐 열등감을 크게 느끼진 않으셨는데 이렇게 좀 부럽다고 생각되는 사람, 특히 좀 자유롭게 사시는 분을 부럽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럼 그런 사람들이 옆에 있으면 주로 그분들하고는 어떤 관계를 맺으시나요?
네.
좀 잘해주나요? 아니면 좀 피하는 편인가요?
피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런 사람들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나는 어떻게 하면 저 사람과 같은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
네. 어, 예.
차이가 뭘까? 이런 생각을 가끔 하기도 하고요.
고민을 하시고. 예.
네.
그래서 그런 뭐 부러움이나 열등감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자기가 주로 취하는 방법, 뭐 활동, 행위 이런 것들이 있나요?
뭐 특별한 활동이 있다기보다는요.
음.
그냥 이렇게 각자의 삶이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예. 어. 예.
제가 부족한 것도 있지만 부족한 대로의 또 저의 삶이 있는 거고 뭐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정신승리인가?
예.
뭐 이런 <laughs> 생각도 들고.
어. <laughs> 그죠? 어.
네.
정신승리법의 달인 자유인님의 멘트였습니다.
네.
<laughs>
일반적으로는 약간 뭐 부정적인 뉘앙스로 그 단어를 쓰지만 사람이 살면서 그런 것도 좀 필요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오, 나쁘진 않습니다. 예.
네.
전반적으로 들어보니 자유인님은 뭐 타인으로부터 열등감 이런 걸 좀 많이 느끼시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어쨌든 오늘은 열등감이라는 주제가 사실 우리가 직장 생활에서는 잘난 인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인간들 때문에 열등감을 느끼는 주제, 그 경우가 많아서 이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그렇죠. 아, 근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네.
뭐 모든 직장인들이 다 막 열등감을 느끼면서 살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긴 한데 어쨌든 때때로 이렇게 열등감을 느끼는 상황이라는 게 있긴 할 것 같은데 그런 상황에 어떻게 잘 대처하느냐가 사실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오, 중요하죠. 예, 맞습니다.
요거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 가능하실까요?
네. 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제로 정했죠. 그죠?
네.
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요즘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표현 중에 엄친아라는 말이 있습니다. 엄친아가 무슨 뜻인지 아시죠?
네, 알죠.
예, 예.
엄마 친구 아들 이런 거죠.
예, 맞습니다.
네.
그죠? 이 말 엄친아는 얼굴도 잘생기고 공부도 잘하고 부모님 말씀도 되게 잘 듣는, 한마디로 모든 면에서 완벽한 엄마 친구의 아들을 일컫는 표현이죠. 그죠? 자유인님이 자랄 때도 엄친아가 있었습니까?
글쎄요, 저희 때는 뭐 엄친아란 말은 없었는데 그냥 여기저기 뭐 누구 아들이 옆집 아들이 뭐 누구는 뭘 했다 이런 얘기는 <laughs> 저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어, 어, 그죠? 상 받았다, 뭐, 그죠? 너, 너는 왜 못 받냐, 뭐, 이런 얘기를 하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러한 엄친아의 존재는 다른 엄마들한테는 경탄과 함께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이러면 거기서 그치지 않는다는 데 있어요. 그러니까 엄친아를 향했던 시선이, 그죠? 자기 아이에게로 딱 돌려지면서 부러움의 감정은 어느새 시기를 넘어 자녀를 막 질타하기에 이르죠. 친구 아들은 저렇게 모든 면에서 뛰어난데 너는 왜 이 모양 이 꼴이냐 하면서 말이죠. <laughs> 근데 저는 그 이런 상황에서 이 대목에서 이런 의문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뭔가 하면 모든 면에서 뛰어난 엄친아는 정말로 실제로 존재하는 인물일까 하는 점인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뭐 당연히 존재하는 인물 아닌가요?
<laughs> 그죠?
옆집에 살거나 한 거 있잖아요.
<laughs> 예, 맞습니다.
그죠?
물론 엄마 친구의 아들이야 당연히 실존하는 인물이죠. 근데 엄마가 그토록 경탄하면서 완벽하다고 말했던 엄마 친구의 아들은 실제로는 그런 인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는 알고 보면 그 친구도 공부하기 싫어하고 집에 가면 매사 투정 부리기 일쑤고 반찬 투정도 <laughs> 많이 하고 성격도 뭐가 나서 매번 부모 속을 태우는 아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그토록, 우리 엄마가 그토록 칭찬하던 완벽함과는 좀 거리가 있는 지극히 평범한 인물일 수도 있어요. 단지 이제 소문만 주변에 그렇게 완벽하다라고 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실제 그럴 가능성도 굉장히 많을 것 같네요.
예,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그죠?
예.
네, 좋은 것만 막 얘기하고, 그죠?
그렇죠. 예.
<laughs>
또 뭐 친구 엄마들 모임에 가면 아들 나쁜 것보단 자랑만 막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좀 부풀려졌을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어쩌면 엄친아는 옆집 엄마들이 평범한 친구 아들을 슈퍼스타처럼 우상화, 우상화 시켜가지고 만든 가공의 인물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훨씬 많아 보이네요.
<laughs> 그렇죠? 예.
네.
사람들은 왜 무대나 슈, 티비 속의 슈퍼스타한테 열광하잖아요. 그죠?
네.
근데 그 슈퍼스타도 생활 세계에서 만나면 의외로 평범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티비에서는 특정한 좋은 면만 골라서 보여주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옆집 엄마가 보고 있는 엄친아도 슈퍼스타의 티비 속 모습과 비슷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부 좋은 면만 부각시켜서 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옆집 엄마가 그토록 칭찬하던 엄친아도 알고 보면 평범한 아이하고 별반 다르지 않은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 부풀려져 가지고 그렇게 멋있게 바뀐 거죠.
그럴 가능성이 훨씬 많다고 <laughs> 확신합니다.
<laughs> 예, 그렇죠, 그죠?
네.
또 비교하는 입장에서 보면 엄친아의 존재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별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누군가, 여기서는 자기 아들이겠죠. 그죠? 자기 자녀를 질타하기 위한 목적이라면 오히려 완벽하게 포장될수록 유리한 면도 있거든요. 그래야 자기 아이한테 너도 저렇게 되어야지 왜 그래? 이러면서 분발을 촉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그 현실에서는 엄친아가 문제가 되는 건 실제 그런 인물이 존재하느냐 아니냐에 관계없이 평범한 사람들을 열등감에 빠뜨린다라는 데 있습니다. 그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은 누구라도 슈퍼스타와 견주면 좀 열등해지기 <laughs> 마련이거든요. 그 마치 저를 잘생긴 영화 배우 가령 뭐 원빈이나 요즘은 뭐 남자 중엔 정해인이라는 친구가 또 인기가 좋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런 친구하고 비교를 해보면 왠지 못생겨 보이는 것과 같은 이치죠.
<laughs>
사-, 사실 저도 그냥 그렇게 빠지지는 않는데. <laughs>
되게 위험한 발언이시긴 한데.
그죠? <laughs> 아, 오디오라서 좀, 예, 과한 면이 좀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 네, 그렇긴 하네요.
네.
어쨌든 뭐 잘생긴 영화 배우랑 옆에 안 서는 게 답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그, 이를, 이처럼 엄친아 현상이 사회 문제가 되는 건 평범한 사람조차 좀 열등감에 빠뜨린다는 데 있는데요. 그럼 이 대목에서 보다 좀 원론적인 질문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열등감은 왜 발생하는 것일까? 열등감은 왜 발생하는지 아십니까?
글쎄요, 뭐 잘난 사람들하고 자꾸 비교를 하면 내가 좀 안 좋아 보이고 좀 못해 보이고 이래서 그런 거 아닐까요?
네. 어. 오, 그렇죠. 맞습니다. 열등감이란 사전에서 찾아보면 자신이 남보다 못하다고 느끼는 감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열등감이 생기는 이유는 바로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아예 비교 자체를 하지 않는다면 열등감이 생기고 <laughs> 말고 할 이유조차 없잖아요. 그죠? 그 로빈손 크루소처럼 무인도에 홀로 사는 사람은 절대 열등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비교 대상이 없기 때문이죠. <laughs> 그렇지 않나요? <laughs> 그죠?
당연히 그렇긴 할 텐데 우리가 뭐 무인도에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내가 비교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결심한다고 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네. 오, 뭐 맞습니다. 물론입니다. 우리는 로빈슨 크루소처럼 무인도에 혼자 살지는 않거든요. 대부분 다른 사람과 어울려서 막 함께 부대끼면서 살아가죠. 따라서 수시로 타인과 자기를 비교하게 되고 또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감정적 동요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타인과 비교하는 과정에서 우월감을 더 많이 느낄까요? 열등감을 더 많이 느낄까요?
열등감을 느끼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어, 그렇죠. 예. 우리가 논리적으로만 생각해 보면 평균적인 사람인 경우에는 우월감을 느낄 때와 열등감을 느낄 때의 확률이 거의 반반이어야 <laughs> 맞습니다. 그죠? 중간쯤 되니까. 그죠?
아, 그러네요.
어.
<laughs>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평균적 수준의 보통 사람도 우월감을 느낄 때는 좀 드물고 열등감이 들 때는 좀 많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사람들은 주로 평범한 사람하고 비교하기보다 주변에 소위 얘기하는 엄친아들하고 비교하는 경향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뛰어난 엄친아들하고만 비교를 하니까 평범한 수준의 사람들도 모두 열등하게 느껴지는 거죠. 예.
네. 평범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쵸? 예.
자꾸 뭐 이것, 이것저것 뭐 자꾸 최고 잘하는 것만 따로따로 떼가지고 비교를 하면 어찌하란 얘기냐 이거죠.
그렇죠. 예. <laughs> 예. 그렇죠. 뭐, 뭐 그렇습니다. 또 그것만이 아닙니다. 더 억울한 건 뭐냐면 비교 대상이 고정되어 있지 않고 매번 달라진다는 데 있습니다. 가령 성적을 비교할 때는 전교 일 등 하는 철수하고 비교를 해요.
그렇죠.
근데 운동회 때는 전교에서 달리기 제일 잘하는 영수하고 비교를 합니다. 또 뭐 글짓기 대회 나가서는 작문 솜씨가 뛰어난 영이랑 비교하고 뭐 이런 식인 거죠. 그러니까 늘 이런 식으로 각 분야의 최고들하고만 비교를 하니까 항상 자기는 비교 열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는 것 같고 잘난 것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게 되는 거죠.
그러네요.
<laughs>
이거 뭐 이렇게처럼 억울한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예.
그 속담에 왜 남의 떡이 커 보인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이 말도 요즘 엄친아 현상을 좀 잘 설명해주는 속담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는 대체로 남, 상대방이 가진 건 좀 과대평가를 하는 반면에 자기가 가진 건 좀 폄하하는 습성이 있거든요. 근데 아이만이 아닙니다. 어른들이나 직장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각 분야의 최고들하고만 비교를 하거든요. 가령 뭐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연봉 비교할 때는 우리 친구 중에 연봉 제일 많이 받는 직장 다니는 철수하고 비교를 하고요. 또 뭐 가사일 얘기가 나오면 평소 애처가로 소문난 영수하고 비교를 하고 <laughs> 또 뭐 자녀 교육 문제를 얘기를 할 때는 자식 이래라면 막 만사제쳐주고 나서는 용만이랑 비교를 하고 뭐 하는 식이거든요. 그러니 저 같은 평범한 사람, 평범한 직장인은 돈도 못, 못 벌고 뭐 그렇다고 가정적이지도 않고 뭐 별, 별 볼 없는 사람처럼 생각되기도 하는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요. 이게 정말 불행한 <laughs> 일인 것 같은데 어릴 때는 엄친아랑 비교당하고 어른이 돼서는 옆집 남편이랑 <laughs> 비교당하고.
<laughs> 예. 예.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애나 어른이나 엄친아의 피해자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가진 거에 대해서 제대로 된 가치 평가를 못하고 모든 게 열등하게 생각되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럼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일까를 생각해 보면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제가 보기에 제일 큰 이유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나 자기 자녀가 가진 잠재력이나 미래의 가능성을 긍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현재 가치를 낮추어서 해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열등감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러면 왜 열등감에 빠지는지는 이제 알겠는데 그럼 여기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예. 뭐 방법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저는 대략 두 가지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일 좋은 방법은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나 자녀가 가진 가능성을 긍정하고 좀 높게 평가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의 가치 평가를 높게 해석하면 열등감에 빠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가령 자녀가 중간고사를 쳤는데 오십 점밖에 나오지 않아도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지금은 비록 오십 점이지만 나중에는 틀림없이 백 점 받을 수 있어 라고 현재가 아니라 미래의 가능성을 긍정할 수도 있고요. 또 뭐 반대로 우리 아이는 비록 공부는 좀 못하지만 그림의 소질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살리면 충분해 라고 하면서 다른 분야의 강점에 주목한다면 굳이 열등감을 느끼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그러네요.
예. 예.
지금 현재의 모습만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나 가능성을 발견한다면 뭔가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갖기에 좀 더 유리한 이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열등감에 빠지지 않는 두 번째 방법은 너무 상투적으로 들릴지 모르겠습니다만 타인과 비교 자체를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예 비교를 안 하니까 열등감이 뭐니 하는 생각 자체가 안 생기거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열등감은 비교 때문에 생긴다고 해서 비교를 아예 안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표, 표정이 갑자기 안 좋네요.
좋은 <laughs> 방법인 걸 알겠는데. 네.
<laughs> 예.
이게 비교는 그냥 본능인 것 같아요. 이게 뭐 비교하지 맙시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서.
어. 예. 그렇죠. 그죠? 예. 뭐 정확한 지적입니다. 비교하지 말라고 해서 비교하지 않기란 말처럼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현실에서는 자기도 모르게 그냥 저절로 다른 사람하고 비교가 되거든요. 그래서 훈련이 필요한 겁니다. 무슨 훈련이냐? 바로 인문학적 소양을 쌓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많은 인문학자들이 타인과 비교하지 않는 것에서 행복의 비밀이 숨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스토아 철학자 중에 에픽테토스라는 분이 계신데요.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를 부유하게 하는 것은 사회에서 내가 차지하는 자리가 아니다. 나의 판단에 달렸다. 그러니까 자기의 부유함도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서가 아니라 스스로를 어떻게 바라보고 판단하느냐에 달렸다라는 뜻입니다. 그 철학자 쇼펜하우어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다른 사람의 머리는 진정한 행복이 자리 잡기에는 너무 초라한 곳이다. 그러니까 그들은 공통적으로 타인의 시선으로 자신을 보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사람의 머리에는 나의 행복이 자리 잡을 만한 공간이 없기 때문이죠. 결국 행복하고 싶다면 타인과 비교하지 말고 스스로에게서 행복을 발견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예.
아, 타인과 비교하지 말라 뿐만 아니라 그러려면 스스로에게서 행복을 발견해야 된다 이 얘기이신 것 같네요.
네. 그렇죠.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열등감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오늘은 엄친아 현상을 통해서 열등감이란 주제를 좀 살펴봤는데요. 실제 인물도 아닌 가상의 엄친아 때문에 스스로를 좀 열등하게 만드는 일이 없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어쩌면 나도 우리 아이도 다른 누군가한테는 엄친아일지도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죠? 오늘 이야기가 그 많은 직장인 분들의 열등감을 줄이는데 좀 도움이, 도움이 되었으면 하네요. 예.
네. 어쨌든 불필요하게 열등감에 빠지는 것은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이렇게 좀 경계, 스스로 좀 경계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좀 계속 되뇌일 수 있다면 가능하지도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해 듭니다.
네. 네. 음, 네. 예. 개인적 경험이긴 합니다만 저도 열등감에 사로잡힐 때가 되게 많았는데 이 인문학 공부를 좀 하면서 상당 부분 벗어났다, 이 말씀도 좀 첨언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러시군요.
예, 예.
네.
그럼 이제 오늘도 마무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오늘도 피해갈 수 없는 시간, 한 줄 평 시간입니다. 자유님, 오늘 방송을 통해 느낀 점이나 인상적인 내용을 한 줄로 요약해 주신다면요.
네. 어, 오늘 열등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자기 자신의 요즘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자존감 이런 거하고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내용인 것 같은데, 그런 차원에서 좀 정리하면서 제가 어디선가 들었던 이야기들을 같이 좀 첨언을 해보면, 비교를 하고 싶다면 타인과 하지 말고 어제의 자기 자신하고만 하는 걸로 이렇게.
오, 관련이 있죠. 예. 어, 멋있습니다. 그죠?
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를 하는 거, 그죠? 그럼 뭐 열등감이 아니겠죠, 그죠? 예, 좋습니다. 오늘은 누군가에게 열등감을 느낄 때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열등감은 타인과 비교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감정입니다. 특히 그 엄친아와 같이 뛰어난 인물과 <laughs> 비교를 하니까 대부분의 평범한 직장인들은 열등감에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해서 타인과 비교하지 마시고 스스로의 잠재력과 가능성에 주목하면서 행복을 찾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사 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ll be right by your side. I'll be right by your side. Tell me you'll stay. I'll be right by your side. I'll be right by your side.